콜라겐을 유도하는 필러 중에 스컬트라가 아주 뾰족뾰족하고 표면이 거칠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굉장히 강한 거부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부작용들이 많이 나오니까 입자를 부드럽고 공처럼 구형으로 만든 제품이 나왔는데 그게 바로 엘란쎄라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엘란쎄가 스컬트라의 그런 문제점을 해결했다고 그래서 사실은 출시가 돼서 시술이 또 많이 이루어졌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란쎄도 조직 변성이 오고 뭉쳐서 결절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이게 왜 그럴까? 결국 저는 좀 크게 봤을 때 콜라겐을 만든다고 이렇게 자극하는 것 자체가 어떤 경우에는 아주 미용적으로 좋은 반응이 나올 수도 있지만은 이게 또 어떤 사람은 그런 자극을 과다하게 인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콜라겐을 과형성하게 되면 이거 역시 조직 변성이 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엘란쎄가 스컬트라의 문제점을 해결했다고 나왔지만 콜라겐을 자극한다는 그 자체가 우리 몸에 조직 변성을 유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그래서 그런지 이 엘란쎄를 만든 회사도 콜라겐을 유도하는 성분이 모이면 과다한 자극이 나와서 조직 변성이 나오기 때문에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CMC라는 젤을 넣어서 이 PCL 입자가 일정한 거리를 두게 그렇게 만든 게 엘란쎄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작용이 생기는 이유는 그 사람에 따라서는 이 콜라겐을 만들으라고 하는 이런 자극을 완전히 이물질 반응으로 발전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부작용이 나오고, 또는 엘란쎄를 식염수로 희석을 할 때 CMC라는 젤 성분이 너무 희석이 돼서 PCL 성분들이 이제 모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부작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희석할 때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그 CMC 성분이 모이지 못하게 한다고 해도 정착률이 너무 과하게 되면 또 부작용이 나오는 것이거든요. 대략 한 3cc 이상 엘란쎄를 주입을 했을 때 거부 반응, 면역 반응, 이물질 반응이 생기게 됩니다. 이제 이 스컬트라의 성분이 PLLA라고 하는데 이걸 국산화해서 PLA라는 성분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런 제품들을 시술하는 병원 중에 콜라겐 주사라고 표방을 하고 시술하는 병원들이 있는데요. 사실 병원에서 콜라겐 주사라는 말은 쓰지 않는데 이런 콜라겐 주사를 한다는 병원들이 있어서 제가 이게 뭔가 하고 봤더니 결국 스컬트라나 스컬트라를 국내에서 만든 PLA 성분의 어떤 제품들을 생리식염수를 희석을 해서 여러 번에 걸쳐서 주사를 하거든요. 그런 걸 콜라겐 주사라고 표방한 병원들이 있어요. 이런 걸 희석을 하고 여러 번에 걸쳐서 주사를 하면 과연 부작용이 그렇게 줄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조직이 경화되는 현상이 일어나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런데 이거를 콜라겐 주사라고 표방을 하면서 주사를 해서 딱딱하다 못해서 속에 철판이 깔린다고 그럴까요? 아주 단단한 층이 생겨서 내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콜라겐을 유도한다는 필러들은 사람에 따라서는 거부 반응을 일으켜서 조직 변성이 일어나기 때문에 추천드리기가 힘듭니다.